여러분, 정자 한 마리에 담긴 유전정보의 무게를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? 단순한 생식 세포가 아닙니다. 정자 하나마다 인간의 모든 유전정보가 압축돼 있습니다. 대형 백과사전 삼십 질에 달하는 정보량이 한 번의 행위로 수억 마리씩 배출됩니다. 이게 바로 생명의 본질이자 건강의 경고등입니다. 고대 의학서 내경편은 말합니다. 욕심이 많으면 뜻이 혼미해지고 즐거움이 지나치면 착란에 빠진다. 그리고 식욕과 성욕, 이 두 본능을 조절하는 것이 건강의 근본이라고요. 하지만 지금 우리는 어떤가요? 먹고 싶은 대로 먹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건강을 유지하겠다는 뻔뻔한 세태에 빠져 있습니다. 현대의 논리는 더 위험합니다. 정액이란 단백질 몇 그램일 뿐 자주 배출해야 신진대사가 잘 된다는 식의 허튼 소리가 상식처럼 퍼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한 번의 행위로 배출되는 정자 속에는 당신의 모든 유전정보가 들어있습니다. 이건 단순한 쾌락의 문제가 아닙니다. 건강, 그리고 다음 세대의 유전적 운명까지 좌우하는 중대한 문제입니다. 실제로 과도한 성행위는 남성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. 정신적 피로, 신경계 약화, 그리고 유전정보의 손상 가능성까지 의학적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. 여성 역시 생리 상태와 임신 여부를 반드시 체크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결국 인생은 하고 싶은 대로만 살 수 없습니다. 본능을 조절하고 욕망을 관리하는 것, 그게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. 마지막 질문을 남깁니다. 당신의 오늘의 선택, 과연 내일의 건강과 유전정보까지 책임질 수 있습니까?